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오늘 박슬기 배우의 마지막 공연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이 역할을 맡은 박슬기라고 합니다. 제가 일찍 막공을 이렇게 일주일 정도 빠르게 하게 되었는데요. 먼저 이렇게 가게 되어서 너무 아쉽고 이런 미안한 마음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앞으로도 남은 마지막까지 공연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요. <laughs> 개인적으로 뮤지컬을 너무나도 좋아하는 인물을 만나게 돼서 되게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하면서 위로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다른 두 인물들에게서도 비슷한 점이 있다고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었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 이 공연을 만들어주신 창작진 분들과 그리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모든 배우들, 이 자리에 없는 배우들까지 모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laughs> 저는 떠나지만 마지막까지 방구석 뮤지컬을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만 떠납니다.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 이 뮤지컬과 인물들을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항상 뮤지컬을 예뻐해주시는 게 느껴져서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끝났어요?
네.
네, 여러분 슬기는 오늘 막공이지만 저희는 아직 일주일이 더 남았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최고.
안녕.
안녕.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
<laughs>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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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